짜장이죠?
아빠가요.
좀 잘 풀어봐봐.
좀 잘 풀어봐봐. 와, 되게 단단하다, 홍이수가.
아, 왜 이렇게 어렵지?
엄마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나도 있었거든? 딸이 있는데 대놓고 그러겠냐?
애들이야. 단풍나무.
떨어진 거는
죽어요, 이제 곧.
죽어도 괜찮아. 나도 좀 도와줘도 되지?
응, 干净的可以哦。
우와. 이거다.
음.
휴. 먼저 뛰어. 아, 좋다. <laughs> 앞으로 할 때? 앞으로 뒤로. 다리가 같이 움직여야 돼. 앞으로 뒤로 앞으로. 그치. 어우, 잘하네. 날아갈 거야 멀리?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. 많이 날아가네 이제.
야.
<laughs> 이게 뭔지 알아, 시연아?
물고기.
이게 물고기야? 물고기인데.
물고기 빵.
물고기빵. 이게 붕어빵이라 그래. 붕어빵. 자, 시연이 한번 먹어봐봐. 뜨거운지 한번 봐봐. 안에 팥이 있다? 어때? 맛있어?
응.
이건 누가 만든 짜장이죠?
아빠가요.
엄마 한국 간 사이에 우리가 짜장을.
왜 안 따라주셨어? 어? 쳤어!
봐줘봐. 맛이 좋습니까?
야, 누나 건 치즈다. 아빠 이거 빵이 바뀌었다 진짜.
어디 가십니까?
할머니 집으로 갑니다.
<laughs> 심장 떨린다. 아하하하. 안녕.
아가, 아가.
아, 가. 또, 이거는?
나 뭐 이거.
못 읽어. 모자, 모자, 모자. 자전거 할 때 자.
나도 왜?
그치?
그래.
아니, 뭐 하는 거? 오, 다리 하나
원래 엄청 크지 않아, 엄마?
버려주세요.
네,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 네.
된 것 같아요.
여름이라서 안 돼.
그냥 근데 뭐가 좋은데. 좋았는데. 밑반찬 반찬이 너무
응, 왕건이.
배가 부르겠다. <laughs> 아니 왔어?
아까 먹을게요.
자.
응?
정도가 발음이 안 좋아.
막 우물우물거리고.
그런 거지 뭐. 이거 나.
너는 뭐 혼자 하는 거. 다 같이 짜야 될까?
아니, 아니. 레시피 어려운 건 아닌데 레시피만.
나 누나 학교 다녔으니까 안녕하세요.
爸爸是台湾人，学的是台湾人。
집에서 한국어 쓰래.
진짜 먹을래?
난 지금 훈련을 제일 먹었어.
꼬치를 왜
응. 응, 바삭바삭.
어디서 냄새가
밥이랑 먹어야지, 시원아.
밥을 먹었어.